Nice to meet you all of our global fans. We are so excited to be here. Let's make a great time together. Thank you. 네, 안녕하세요. 핑크머리로 돌아온 멋쟁이 북극곰 예함입니다. 안녕.
아, Pink Hair Polar Bear, we have 예함. 예함 씨는 어떤 게 조금 되게 북극곰 좀 곰같이 좀 이렇게 말랑말랑한 것도 있으면서 뭔가 조금 섹시한 것도 있고 귀여운 것도 있고 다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하나, 둘, 셋.
뭐야? 북극곰은 사람을 찢어.
예함 씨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저희 타이틀곡 Pretty Mob인데요. Pretty Mob은 힙합 베이스로 신나고 경쾌한 리듬과 멜로디가 포인트인 곡입니다. 저희 첫사랑에 한층 더 새롭고 자유로워진 개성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만약 내가 너라면 눈을 감아 Breathe it down 숨을 뱉고 Don't think about that. 난 평범한 건 재미없는데 난 생각 없이 헤엄쳐볼래.
아,
북극곰은 사람을 해쳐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.
Polar bears attack people. 좋습니다. 오케이, 지금 어떤 사람의 어떤 공인지 우리 제작진분들이
튀겨, 튀겨,
잘 따라하고 계시고요. 괜찮아요. 그냥 계속 해주세요. 우리 제작진분들이 한번 점수를.
이거 그냥 버리는 게임 아닌가요? 아니에요. 이거 혹시 탁구공 바닥에 버리기인가요?
오케이. 네, 다시 한번.
할 수 있어. 다시.
볼링공 만약에 날아가면은 날아가는 대로 그냥 두시면 돼요.
네.
오케이.
6번에 던질게요.
오케이. 아, 그리고 그 카메라에서는 우리 팬분들은 잘 안 보일 것 같아요. 색 구분이 잘 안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따라가 볼게요.
네.
오케이.
제 공에는 요게 있어요.
그게 그려져 있나요?
깨끗한
제가
아, 그렇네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좀 연한 색깔에는 뭔가 글씨가 적혀 있어요. 좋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정말 시작입니다.
네.
오케이, 준비, 시작!
오!
아. 오! 잠깐, 한 발치기 저기서. 오케이. 떨어졌고. 아.
가자.
<laughs> 아, 빈칸에다가. <laughs> 오케이.
오!
오케이, 그건 못 쓰고요. 그것도 못 쓰고. 또 뭐가 있을까요?
마지막!
<laughs> 마지막 공인가요?
네!
오케이! 한번 볼게요. 그럼 일단 진한 색부터 한번 볼게요. 진한 거, 진한 거, 진한 거, 진한 거 이렇게 해서 플러스 10점.
오!
끝!
<laughs> 정말 끝이에요. 이렇게 진한 거, 진한 거, 진한 거, 진한 거거든요. 정말 10점 플러스 10, 플러스 10점이고요.
뭐야? 네.
그럼 좀 연한 색깔은 이 밑에 있는 거예요. 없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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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고.
많이
한 판 쉬기. <laughs>
내가 잘 넣었는데 하나도 없죠.
오케이, 그럼 우리 예함 씨 플러스 10점으로 다음 라운드 올라갑니다. 오케이. <laughs>
뭐야? 역시 없고요.
오케이, 다음, 네. 그리고 유나 씨가, 유나 씨는 꽝이었죠? 아, 마이너스 5점이었죠?
마이너스 5점이었습니다.
유나 씨 다음에 누구였죠?
예함.
예함 씨는 아까도 그냥 0점이었죠?
0점.
그러면은 공을 떨어뜨린 멤버 빼고 가위바위보로 하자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. 지금까지 렉스!
첫사랑이었습니다.
안녕!
안녕. 마음에도 사랑해. 사랑해. 밥 챙겨 먹기. 사랑해.
네, 수고하셨습니다.